조엘 오스틴이 쓴 긍정의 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닉 시즈맨이라는 한 철도 역무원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 닉이라는 사람은 철도 공무원으로서 아주 열심히 잘 섬겼던, 봉사했던 사람이고 주변의 동료들하고도 아주 관계가 좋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름 어느 날 그 동료들 가운데 한 사람이 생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시 퇴근보다 모든 직원들이 1시간 일찍 퇴근하고 닉은 남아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이 닉이 하는 일이 뭐냐면 기차가 한번 갔다가 다시 옵니다. 그죠? 그럼 많이 더럽죠? 그럼 그것을 다시 갈 수 있도록 깨끗하게 청소하는 일을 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날 이 시몬 닉이 있던 그 열차칸은 냉동칸이었습니다. 근데 생일 파티로 분주했던 동료들이 이 닉이 그 냉동차 안에서 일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잠그고 그냥 갔다는 거죠. 나중에 이 닉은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문을 두드리고 모든 수를 다 해봤습니다. 그죠? 근데 아무도 돌아보지 않더라는 거죠. 사람이 없으니까 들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뭔가 기록을 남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적을 걸 찾았더니 그것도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날카로운 것을 자기가 찾아서 객실 바닥에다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너무나 추워서 온 몸이 마비되는 것 같아. 차라리 그냥 잠들어 버렸으면 좋겠다. 아마도 이것이 나의 마지막 말이 될 것이다 라고 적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날 직원들이 출근해서 그 문을 열어보니까 아니, 닉은 죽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부검을 해봤습니다. 그때 예상했던 대로 얼어 죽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냉동 열차는 이미 들어왔기 때문에 냉동시설이 끊어진 것이라는 거죠. 그냥 보통 열차와 다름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 아침에 갔을 때 온도를 재보니까 섭씨 13도였습니다. 그런데 닉은 얼어 죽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춥지도 않은데 얼어 죽었을까요? 라는 거죠. 결론은 그렇습니다. 이것은 냉동칸이고 나는 추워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과 공포와 두려움이 결국 그를 죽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두려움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하여튼 관계 어려움도 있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넘지 못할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많습니다. 정말 이러다 죽는 게 아닌가?
사실 죽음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은 건강하고 젊고 하니까 그런 데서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고 어떤 계기가 되면 이미 죽음이라는 것은 공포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이 죽음을 너무나 쉽게 생각하는 거죠. 그죠? 스스로를 그렇게 죽입니다. 약을 먹기도 하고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지기도 하고 차 안에다가 번개필 베어서 죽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죽습니다. 그죠? 그렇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닌데 자살이 그렇게 많습니다. 기억해야 될 것은 자살을 거꾸로 하면 뭡니까? 살자입니다. 그죠? 그를 죽을 만한 힘이 있으면 왜 못 삽니까? 라는 거죠. 오늘 14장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두려움에 쌓여있는 제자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는 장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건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납니다. 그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찬식을 하면서 거기서부터 예수님의 마지막 고별 설교가 시작이 됩니다. 13장부터 시작돼서 16장 33절까지 긴 시간 동안 제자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제자들 향해서 예수님께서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13장 앞부분, 끝에 부분과 비교해보면 이게 많이 다릅니다. 13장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지금 들어와서는 뭡니까? 근심하지 말래요. 뭐가 이게 안 맞는 말씀 같습니다. 그죠? 근데 13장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도 하셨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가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 대한 배신의 말씀도 하십니다. 그죠? 거기에 대한 어떤 답변도 주시지 않으시고 다시 말씀하시는 것이 근심하지 말라는 거죠. 예수께서 그런 말씀하시는 것은 분명히 제자들이 마음에 동요하고 근심하고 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주신 거죠. 떠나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 떠나시면 이건 있을 수 있는 일이 안 되는 거죠. 그죠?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좋게 시작했다가 지금은 만찬 시작해서 굉장히 분위기가 가라앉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란 말씀으로 이 말씀을 주십니다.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위로의 말씀이 뭔가 그러면 뭐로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가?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에 대한 번역이 다양합니다. 서술문도 있고 명령문도 있고 의문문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문도 있습니다.
영어 번역에서 명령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말씀에도 대부분 따라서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믿으라 명령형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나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저는 이 해석을 좋아합니다. 어떤 해석이냐면 너희는 하나님을 믿느냐? 그러면 또한 나를 믿으라라는 거죠. 좀 더 쉽게 번역을 하면 앞으로 너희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그런 일이 있다 하더라도 너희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나도 믿으라라는 그 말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앞으로 될 일을 아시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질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지금 위로하시는 근거가 하나님과 예수님 자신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느냐? 그럼 나를 믿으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I am, 7번의 내가 누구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I am이라는 것은 모세가 출애굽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 만날 때 하나님께서 내가 가서 누구라고 말합니까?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그 말씀 속에서 에고 에이미, 내가 누구다라는 것은 하나님만이 쓰실 수 있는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그 말씀을 의도적으로 7번 쓴 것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과 동등되다는 것이죠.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외에 제자들에게 더 확신을 줄 수 있는 말씀은 없는 거죠. 아버지와 내가 동등하니까 하나님을 믿느냐? 그러면 나도 믿으라. 앞으로 무슨 일이더라도 나를 믿으라는 것이죠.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잘 안 합니다. 왜 그러면 그런 말씀을 지금 하시는가? 예수님께서는 앞에 보시면 요한복음에 여러 차례에 걸쳐서 본인이 누구인가, 어디로부터 왔는가, 온 목적이 뭔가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제자들이 100% 확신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확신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모든 믿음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너희가 안다는데 제자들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다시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번에는 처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 처소에 있는 곳으로 안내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할 곳이 많다. 거할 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NIV에서는 rooms라고 되어 있고 King James Version에서는 mansions라고 되어 있습니다. 헬라 원문을 보니까 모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dwelling place, 그냥 거처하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monae라는 단어를 라틴말로 된 Vulgate에서는 맨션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King James Version은 거기에 준해서 맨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오늘날의 맨션 하면 굉장히 큰 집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플라자 같은 걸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이 맨션이라는 것은 그렇게 큰 집이 아니고 말 그대로 그냥 거할 곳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 갔을 때 우리가 거할 곳이 조그마한 룸이 될지 맨션이 될지 그것은 지금은 모릅니다. 다 똑같이 주어질지 아니면 사람에 따라 다를 것인지 그것도 모릅니다. 가봐야 알 수 있지만 어쨌거나 분명히 우리가 가야 될 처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떠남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내가 갔다가 그 처소를, 너가 거할 처소를 마련하면 다시 오마 라는 약속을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망을 잃지 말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내가 간다, 다시 오신다, going and coming에 대한 해석이 다양합니다. 어떤 학자는 이 간다는 것을 승천이 아니고 죽음으로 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시는 것도 재림이 아니고 부활로 해석을 합니다. 죽는 것과 부활이라는 거죠. 가신다, 오신다. 또 다른 학자는 죽음은 맞지만 다시 오시는 것은 재림이 아니고 성령님께서 오시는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또 다른 학자는 가심을 예수님의 승천이라고 보고 그리고 오심을 예수님의 재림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또 다른 학자는 그것을 승천이라고 보고 다시 오시는 것을 재림뿐만 아니고 성령님의 강림 종합적인 것으로 봤습니다. 해석은 다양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루어지려면 승천이든 부활이든 아니면 재림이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전제 조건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죽어야 된다는 겁니다. 죽어야 가시는 것도 있고 죽어야 다시 오시는 것도 있다는 거죠. 그죠? 죽음을 전제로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것을 제자들은 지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께 죽으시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죽으면 3년 동안 따라다닌 모든 것이 그냥 헛수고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셔도 귀에 안 들을 뿐 아니고 오히려 두려워서 이게 뭔 소리야 하고 수군수군대고 불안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다시 그들에게 분명하게 하나님과 관계를 말씀하시면서 내가 갔다가 다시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라는 것은 그에게 맡겨진 모든 영혼들의 모든 걸 책임진다는 말입니다. 거기에는 그들의 죽음마저도 책임지신다는 거죠. 갔다가 다시 올 거 데려간다는 것은 뭡니까? 그들이 죽음 이후에도 내가 책임질 거니까 내가 두려워하지 말라고 주시는 거죠. 그죠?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죽음으로 끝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습니까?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삶에 따라서 가는 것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천국이고 하나는 지옥입니다. 분명합니다. 이 땅에 사는 삶, 모세가 고백했습니다. 그죠? 70이고 강건하면 80이라고 했습니다. 이제는 의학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해서 편해져서 이제는 100세 시대도 그냥 옵니다. 그죠? 그렇지만 그 100세까지 산다 하더라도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하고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진짜로 지혜로운 사람은 이 땅에 눈에 보이는 삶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거기에 투자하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인 것이죠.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마지막에 고백스럽게 주시는 것은 그런 내용들이라는 것이죠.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영원한 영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3년 동안 가르쳤어요. 3년 동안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야, 나는 동등한 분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보내서 왔다. 내가 다시 올라가는 것을 내가 본다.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지금 현실 속에서 여전히 믿음이 uncertain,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하니까 도마가 묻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도마가 뭐라고 합니까? 아니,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따라갑니까? 라고 묻습니다. 도마뿐만 아니었습니다. 나머지 11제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릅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도마는 당당하게도 그것을 아는 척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질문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6절 말씀에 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이 나오는 I am 시리즈 가운데 여섯 번째입니다. 우리가 다섯 번을 다 봤습니다. 그렇죠? 나는 생명의 떡이요. 나는 세상의 빛이요. 나는 양의 문이요. 나는 선한 목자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 다섯 가지 봤습니다. 여섯 번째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라는 말씀이 나왔습니다. 또다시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를 믿으면 내가 그런 죽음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 가는 길, 천국으로 가는 길 보여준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죠? 내가 곧 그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보면 A way가 아니고 the way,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 그런 말이 있죠. 그죠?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걸어가든 기차를 타든 차를 타든 국도로 가든 고속도로 가든 상관없습니다. 서울만 가면 된다는 것이죠. 세상 원리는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신 그 천국으로 가는 길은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the way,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것은 진리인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 가야 거기는 이터널 라이프, 영생, 생명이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 말이 유일한 길입니까? 라는 거죠. 그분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죽을 수밖에 없던 죄의 삯을, 사망의 삯을 그분이 대신 갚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죄를 지시고 대신 갚으신 분은 유일하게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수 없기 때문에 유일하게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 되시는 것이죠. 이건 팩트입니다. 가설이 아닙니다. 오늘날 이것 때문에 기독교가 너무 배타적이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왜 기독교밖에 구원이 없냐고 말합니다. 그죠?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나오죠. 다른 이에게 구원을 주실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믿는 성경을 유일하게 권위를 인정한다면 다른 것은 틀린 것이죠. 그렇죠? 1 플러스 1은 2밖에 안 됩니다. 1 플러스 1이 3도 되고 4도 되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세계 교회 협의회가 있습니다. WCC죠. World Council of Churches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변질되었습니까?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합니다. 에큐메니칼 운동을 합니다. 하나가 됩시다. 말은 좋습니다. 그렇죠? 근데 결국 다른 종교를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잘못된 것이죠. 그렇죠? 말은 굉장히 좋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분명히입니다. 나 외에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분명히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Period. 그런데 다른 것으로 통해서 가능하고 선행을 통해서도 가능하고 아닙니다. 그렇죠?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밖에 얻을 수 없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죠? 이 땅에 사는 삶이 영원한 것처럼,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이 영원한 것처럼 화려하게 꾸미고 삽니다. 영원합니까? 그 집에서 끝까지 살다가 죽습니까? 죽어서 거기에 묻힙니까? 심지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죽으면 천국 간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여전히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마음을 빼앗기고 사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든, 얼마나 큰 집에 살았든 상관없이 죽으면 한 평도 되지 않는 땅에 묻힙니다. 그리고 그것도 끝이 아닙니다. 그죠? 다시 육신과 혼은 분리가 됩니다. 따로 갑니다. 예수 믿기 싫어하는 사람들 그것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죠. 죽으면 다 끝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 자기를 위로하고 삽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언젠가 그들도 저희도 그래서 눈으로 실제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에서 말씀하시면서 모두 천국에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아멘 합니다. 그죠? 그죠? 그런데 지금 바로 가시겠습니까? 라고 하면 아멘 안 합니다. 아무도 안 합니다. 그만큼 준비가 안 된 것도 있겠지만 어쩌면 여기 사는 세상이 더 재밌어서 그런 것은 아닌지. 만약에 말입니다. 우리 천국은 성경에서밖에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물론 천국에 갔다 와서 내가 본 천국 그런 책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천국의 확실한 그림을 보여주신다면 그래도 여전히 세상에 마음을 두고 살겠까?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많은 선배들, 두 제자를 포함해서 그들도 정확하게 천국을 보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12제자 가운데 요한은 봤죠. 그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썼습니다. 나머지는 보지 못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도 내가 3층천에 갔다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에 가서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을 많이 봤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았던 사람은 당연한 것이고 보아지 못했던 열두 제자들도 그 외에 우리가 이름도 알 수 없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보지 못했지만 그것을 믿고 당당하게 살았다는 겁니다. 그게 진짜 믿음인 거죠.
지금 모든 것이 희미합니다. 그러나 희미하지만 붙들고 있어야 마지막에 확실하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줄 수 있는 것이라면 제가 다 주겠습니다. 그죠? 근데 그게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각 개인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믿음대로 살 뿐이라는 것이죠. 바울이 쓴 서신서 가운데 빌립보서가 있습니다. 가장 바울의 서신서 가운데 개인적으로 친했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마지막에 로마에 죽어갈 때도 그들은 바울에게 사람을 보냈고 위로했고 그리고 선교비도 보냈습니다. 빌립보 교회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수없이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늘 어디에 가든지 삶과 죽음 사이에 끼었다. 늘 죽음의 문턱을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나는 솔직히 말하면 죽는 게 훨씬 더 좋아. 그런데 아직도 너희를 포함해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나는 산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살고 죽는 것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죠? 주님께서 불러야 가신다는 겁니다. 그만큼 그는 정말로 죽음을 사모했습니다. 가본 곳이 있으니까, 그죠? 삼층세례 갔다 왔으니까 당연히 거기에 가고 싶죠. 고난받는 것도 싫고 영원히 그분과 함께 지내는 거 좋아합니다. 그죠? 그런데 아직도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못 간다는 거예요. 앞으로 제자들의 삶은 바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그냥 가신다고 그러니까 그냥 벌벌 떱니다. 그죠? 가면 안 되는데, 가면 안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주시는 말씀 그겁니다. 나는 하나님이야. 하나님 믿으면 나를 믿어라. 갔다가 분명히 다시 온다. 그리고 내 있는 곳에 너희도 데려간다. 이것만큼 확실한 약속은 없는데 제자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그것을 확실하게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오늘 언젠가 가야 될 본향이라고 얘기합니다. 본향. 분명히 갑니다. 점점 다가옵니다. 그죠? 재림하시기 전에 먼저 갈지 아니면 재림할 때 rapture, 들려갈지 그는 제가 알지 못합니다. 분명히 때가 다가옵니다. 감리교의 창시자가 존 웨슬리입니다.
웨슬리가 하루는 주님과 기도하다가 깜빡 잠이 들어서 꿈을 꾸게 됐습니다. 천국에 가는 꿈을 꿨습니다. 천국 입구에 갔더니 천사가 지키고 있더라는 거죠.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감리교를 시작한 사람인데 우리 감리교인들에게 많이 들어왔죠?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잠깐만 기다리라고 대답하더니 찾아보더니 얘기합니다. 여기 감리교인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요? 그럼 제가 한 운동이 실패했나 본데, 그러면 칼빈의 5대 교리를 믿는 장로교인들이 많이 들어왔나 봅니다. 장로교인들은 몇 명이나 들어왔습니까? 그랬더니 천사가 또 봅니다. 잠깐만요. 그러더니 또 보더니 장로교인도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웨슬리가 너무 의아해서 묻습니다. 우리의 종교개혁이 잘못됐나 봅니다. 그러면 천주교인들이 많이 들어왔습니까? 천사가 다시 대답합니다. 천주교인도 한 명도 없습니다. 웨슬리가 의아해서 묻습니다. 그러면 천국에는 누가 들어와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천사가 대답합니다. 이 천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만이, 그리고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만이 들어옵니다. 라고 대답했다는 겁니다. 천국에는 교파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가 아닌가, 그게 차이나는 것이지 교단별로 종교별로 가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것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오셨던 곳으로 다시 가셨던 것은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가야 될 처소를 예비하기 위해서 가셨습니다. 그렇죠? 이제 다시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우리를 다시 영원한 안식처로 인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부담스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당장 죽는다고 하면 그렇게 달갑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안 믿는 사람처럼 더 어떻게 하라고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장례식 예배 드릴 때 천국 환송 예배 아니면 천국 입성 예배를 드립니다. 정말 믿음 있는 사람들은 내가 죽었을 때는 절대로 슬픈 노래 부르지 마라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쁜 날인데 왜 그러냐는 거죠. 이것이 믿음의 차이가 아닌가 이거죠.
비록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지만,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이 확실한 게 이제 안 보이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세상 보이는 것에 좌지우지 걱정 근심하고 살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 가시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고 마지막 때까지 그 믿음을 지키시고 당당하게 예비하신 그 천국 안식처에 모두가 들어가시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